복희야, 학교 가자.
아저씨, 이 신비한 상자에 들어가 보셨어요?
얼른 학교 갈 준비를 해야지. 늦었어.
이 상자는 들어가면 아주 딴딴해져서 좋게 사는 재미가 있어요. 아저씨도 같이 들어가 볼래요?
복희야, 상자놀이는 학교 갔다가 놀면 안 되겠니?
아저씨, 지금 한창 재밌게 이 신비한 상자에 들어가서 놀고 있는데 갑자기 학교 갔다가 돌아오면 어떻게 되겠어요? 재미가 떨어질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재밌게 노는 이 상황을 꼭 붙잡아야 돼요. 언제 또 이 재미가 찾아올지 몰라요. 그래서 아저씨, 학교는 다음에 가는 걸로.
그만하고 학교 가자.